제니가 하는 건 뭐든 다 궁금하는 게 인지상정. 오늘 소개할 제품 동국제약 생활건강의 마데카 wrinkle 트리트먼트 립밤인데요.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 늙듯이 그냥 lip도 노화 오는 거 다들 알지? 피부처럼 이제 관리해야 돼요. My gosh. 이거 마데카 wrinkle 트리트먼트 립밤이요. It's a real 주름 개선 기능성 립밤으로 식품의약품 안전처에서 인정한 제품. And then 야, 솔티솔 마데카솔 이거 다 알지 너네도. 그거 동국제약 립밤이야. 자, 이 립밤이요. 특히나 보습력이 야무지다는데 입술 표면에 착 달라붙는 쫀득한 텍스처. Yes! 신경을 좀 써줬는데 특별 할인가 39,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. 사은품으로 7,000원 상당의 마데카 립 플럼퍼도 같이 증정을 해드리는데요. 통통하고 건강한 입술 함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